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날카로운 당신을 믿어요.
미니게임 수준이지.
앞으로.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로큰롤! 세상을 흔들어라! 즐겁게 놀아보자고.
날카로운 검이여.
알겠습니다.
로큰롤! 세상을 흔들어라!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당신을 믿어요. 날카로운 검이여.
미니게임 수준이지.
앞으로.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laughs> 덤벼봐. 오랜만에 실전을 느끼게 해줘.
당신을 믿어요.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여기는 이글. 목표물의 위치를 발견했습니다.
눈멀 각오는 됐겠지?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빈틈 발견! 공격하세요!
다들 날뛸 준비 됐지? 야호! 발사!
날카로운 당신을 믿어요.
미니게임 수준이지.
아, 저도 동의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무지개 소리 성분을 추출하죠.
날카로운 당신을 믿어요.
즐겁게 놀아보자고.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야호! 발사!
좋아요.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미니게임 수준이지.
절 위해 좋은 시를 찾아주셨군요.
알겠습니다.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로큰롤! 세상을 흔들어라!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제 걱정은 하지 마세요.
날카로운 검이여.
즐겁게 놀아보자고.
앞으로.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하! 여기는 이글. 목표물의 위치를 발견했습니다.
아, 저도 동의해요.
여기는 이글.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목표물의 위치를 발견했습니다.
아, 저도 동의해요.
빈틈 발견! 공격하세요!
좋아요. 하!
당신을 믿어요.
걱정 마세요. 무중력 상태는 잠시뿐입니다. 아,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사과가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듯이 별은 태양을 향해 추락하죠. 좋아요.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의사가 당신을 멀리할 겁니다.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미니게임 수준이지.
아, 저도 동의해요.
눈멀 각오는 됐겠지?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야호! 발사!
무지개 속의 성분을 추출하죠.
괜찮아요.
Love and peace! Love and peace! 즐겁게 미니게임 수준이지.
앞으로. 날카로운 검이여.
로큰롤! 세상을 흔들어라!
제가 당신의 기대에 부응했나요?
야야야! 조심하라고!
저 애플의 유통기한을 확인하러 오셨나요?
야야야! 조심하라고!
저 애플의 유통기한을 확인하러 오셨나요? 걱정 마세요.
어? 오셨네요?